We've got something special we can share around the world that everybody needs to hear. All the things that only God can do. He's calling us to be the ones to share the news. Stories of faith, stories of trust that have been handed down to us. Stories of grace, peace, mercy, and love. It's true, it's true. God's word is true. Every line, every phrase, every word on each page. It's true, it's true. God's word is true. Every life, every heart can be changed. It's true. Mm. We are not ashamed to call him King, the Lord of all and the God of everything. You knew how it would end long before it began. You saw yourself upon that cross. You gave your breath and life, all for the sake of mine. You came to seek and save the lost. I believe that you are the Christ. You are the resurrection and the life. You are my life. I can face any fear, knowing that you are here, holding me in your strong embrace. I know I'm not alone.
My heart has found a
내 부모를 공경하라. 따라해보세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내 부모를 공경해라.
어, 공경은 귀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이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돌보아 어, 주시는 분들을 주셨거든. 누구누구 있을 것 같아요?
음,
준이를 돌보아 주는 사람들.
예수님.
예수님 말고 사람들 중에서.
음, 어른들.
어른들 중에서 우리 집에서는 누가 있나요? 준이 돌봐주는 사람이.
할아버지, 형아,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and 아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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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맞아요. 그렇게 우리를 돌보아 주시지요?
네.
자, 그러면 준이가 이렇게 돌봐주는 할머니, 특히 오늘은 지금 할머니하고 같이 있어요, 준이가.
네.
할머니를 위해서 뭘 아까 해줬지요? 어, 마사지랑
마사지랑 내 등 엄청 세게 때려 빵!
설거지도 해줬어요.
네.
어, 그러면 이따가는 또 뭐 해드리고 싶어요? 여기 보면 뭐가 있을까? 찬양 율동에서 막 예쁘게 노는 모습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 또 청소도 도와줄 수 있을 것 같고, 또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한테 사랑해요, 감사해요, 형 고마워 이런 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요. 도와준 거요.
심부름 오늘 할래요? 예, 알았어요.
네.
그럼 이제부터 여기다가 심부름 하면은 이걸 할머니가 벽에다 붙여줄 테니까 잘할 때마다 스티커를 줄게요.
네. 네.
스티커가 꽉 차면 선물을 줄 거예요.
선물?
무슨 선물? 초콜릿? <laughs> 준이 무슨 선물을 받고 싶어요?
장난감.
장난, 장난감 너무 많은데. 아주 끝도 없이 많은데. <laughs> 그것보다 할머니는 준이가 돈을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아니, 주위에 있는 사람들 있지?
젤리는 어때요? 네.
어, 밥 못 먹는 친구들이 있어요. 저 아프리카에 가면은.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돈을 조금씩 모았다가 나중에 그 친구들 주면 어떨까?
좋아요.
어, 아니면 또 길에 가다 보면 우리 자동차 타고 가다 보면은 거지들이 돈 달라고 이렇게 오지요?
네.
어, 그런 사람들한테 줘도 괜찮고.
근데 코로나 때는요?
코로나 때문에 어, 마스크 쓰고 창문 조금만 내리고 얼른 딱 전해주면 되고.
사실 거의
아, 시원해. 아우, 시원해.
할머니, 감사해요.
고마워.
어.
할머니한테 할머니 감사해요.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해주세요.
어, 하나님 감사해 키워주세요. 안녕하세요. 쭈님입니다. 설거지 할 거예요.
엄마나 할머니가 설거지를 하니까 힘들까봐 도와주는 거예요?
네.
아, 어버이날에 뭐라 그랬어요? 부모님을 도우라 그랬죠? 부모님을 공경하라 그랬지요?
네.
이게 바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 말씀이에요. 알았지요? 할머니 심부름하고 싶은 거 있지?
네.
어, 할머니 너무 목이 말라. 물 한 모금, 물 좀 떠다 주시겠어요?
Break into this mystery box before I finish this set. You can keep what's inside. Honey is a free browser add-on.
다다다 테드라 뿌름
뭘 선물해 줄지. 죄송한데 그거 그냥 안 받으면 안 되나요?
아, 모세가 어디로 올라갔죠?
Mountain.
Mountain Sinai.
Mountain Sinai.
시내산에 올라가서 거기서 하나님께서 뭘 주셨어요?
Rock.
Rock에 뭘, 뭐가 새겨주셨죠?
Ten.
Ten Commandment.
Ten Commandments.
십 계명을 주셨죠?
Mm-hmm.
그 중에 number five가 뭐였을까요?
Honor your parents.
맞아요. Number five는 honor your parents. 다민이도 부모님을 공경하는 걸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따를 거예요, 안 따를 거예요?
네. 어, 아론아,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통해 말씀하셨잖아.
응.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지?
음. 하느님께 엄마 아빠는 공경 하라
어떻게 하라고 말? 공경하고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랑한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응.
네, 해야지, 네.
네.
그러면은 아론이를 어, 매일 돌봐주, 돌봐주시는 분은 누구예요? 아론이한테 밥 해주시고 아론이 응? 옷 입혀주시고 누가 아론이를 맨날 돌봐줘요? 누가 아론이를 돌봐주세요?
엄마 아빠.
그리고 또
그다음 할머니.
그렇지. 그러면은 아론이를 돌봐주시는 엄마 아빠 할머니한테 어떻게 뭐라고 말해야 돼요?
음,
응? 뭐라고 말해야 돼요?
음, 음,
괜찮아.
음, 사랑한다. 공경한다. 감사해요.
그렇지. 사랑한다, 공경한다, 감사해요 해야지. 오케이, 알았어. 잘했어.
응.